출발해서 시계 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거야. 근데 출발한 지 15초가 되는 순간, 그 순간에 점 P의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라 했어. 자, 그럼 지금 P가 평면 운동을 하는 거지. 직선 운동을 하는 게 아니다, 그지? 평면 운동을 하니까 속도는 어떻게 구해, 속도를? 평면 운동하는 점에, 평면하는 점에 속도를 표현할 때는 한 가지로 표현할 수가 없지. 벡터로 표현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P점의 속력부터 구해보자. 이거 뭐가 된다고? PT분의 dx, 또 dt분의 dy가 성분이 되는 일종의 벡터가 되는 거야. 그럼 가속도는 뭐야? 그치? 이것도 한 번 더 미분하게 되지. 그래서 x축의 속도를, 아니, 그러니까 x축에 이거 한 번 더 미분하게 되고, 얘도 어떻게 되겠어? 그래서 뭐라 적냐면 dt제곱에 d제곱 x, 이게 미분한, 두 번을 미분한 이계도함수라는 뜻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시작해보자고. 그러면 지금부터 이 점의 위치를 표현해야 되거든. 근데 이 점의 이 위치를 표현한다는 게 쉬운 행동이 아니잖아. 근데 회전할 때는 주로 어떻게 많이 표현해? 회전할 때는 중심각을 가지고 각을 표현할 때가 위치를 표현할 때가 많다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15초가 되는 순간을 상상하는 게 아니고 뭐 몇 초가 되는 순간, t초가 되는 순간이 중요한 거야. 왜? 일반화 시켜줘야 되니까. 15초가 되는 순간이 중요한 게 아니야. t초가 되는 순간이 어떤 상황인지를 봐야 한다고. 그럼 지금부터 보자. 지금부터 이게 t초가 되는 순간일 거야. 근데 6초 동안 원위를 1회전한다잖아. 6초 동안 1회전한다고. 그럼 1초 동안 얼마를 회전하지? 전체 6분의 1만큼을 회전하겠지. 그럼 1초 동안 회전되는 각은 얼마겠어? 어? 60도, 3분의 파이만큼 회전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게 지금 몇 초 뒤야? 출발하고 t초 뒤가 되니까 t초가 지난 순간에 중심각은 뭐가 되겠어? 2, 3, 이게 이 문제 하이라이트인 거야. 회전한 점은 항상 중심각으로 표현한다고. 그러면 뭘 적을 수 있지? P점의 좌표를 적을 수 있어. P점 좌표는 얼마가 되는데? 자, 꼭 네가 이거를 기억해야 돼.
반지름 길이가 R이고 중심각이 세타가 되는 순간에 이 점의 좌표는 뭐야? 이 좌표가 얼마야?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왠 줄 알겠니? 왠 줄 알겠어? 왜? 그렇기도 하고 코사인 세타의 정의가 뭐야? 코사인 세타의 정의가 뭐냐면 동경의 길이분의 x좌표야. 그래서 x좌표는 R 코사인 세타인 거야. 자, 이거 되게 중요한 정의들은 네가 확실하게 정리해놔야 돼. 안 그러면 문제 손을 댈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모든 것은 정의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정의를 모르면 손을 댈 수가 없는 거야. 자, 그래서 중심각만 있으면 좌표를 표현할 수 있게 된다고. 그지? 근데 중심각이 얼만데? 3분의 파이 t가 되니까 이 점의 좌표는 얼마가 되겠어? 3, 동경 길이가 3이니까 3 코사인 3분의 파이 t, 3 사인 3분의 파이 t가 되는 거야. 저게 t초가 지난 순간에 P점의 좌표야. 그럼 뭘 구할 수 있다 이제? 속도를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속도를 뭘 하면 돼? 이걸 미분하면 된다고. 그치? 자, 이걸 미분하면 3분의 파이가 먼저 튀어나올 거라고. 그럼 얼마가 되겠어? 파이가 되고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될 거라고. 또 마찬가지로 하면 3분의 파이 튀어나오겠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파이가 되고 코사인 3분의 파이 t가 될 거라고. 이게 속도야. 뭘 구하자 이제? 가속도를 했으면 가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해 주셔야 돼. 자, 그럼 3분의 파이가 튀어나오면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제곱에 뭐가 되겠어? 코사인 3분의 파이 t가 될 것이고, 얘도 3분의 파이가 튀어나오면 얼마가 되겠니? 3분의 파이 제곱에 마이너스가 붙어야겠지? 그렇지. 마이너스에 사인 3분의 파이 t가 되는 거야. 그럼 이 사람은 가속도의 크기를 구했으니까 이 벡터의 크기를 구하자는 뜻이라고. 자, 그럼 얼마가 돼? 루트에 얼마가 된다? 너의 제곱 플러스 너의 제곱이 된다는 거지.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될까? 여기 사인 제곱이랑 코사인 제곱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 1이 되니까 최종답은 얘를 제곱한 거에다 루트를 씌웠으니까 얘가 되는 거지. 얼마가 되겠어? 3분의 파이 제곱이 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가속도의 크기는 3분의 파이 제곱이 되는 거지.